어센던트에 대한 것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어센던트 우리가 해석할 때요. <laughs> 제가 이제 궁금해서 고전을 물어봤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리는 지점을 보는 게 이 어센던트, descendant, 그리고 MC선, IC선은 여기서도 되게 중요시해요. 그래서 특히 ascendant를 하면 지금 여기 차트가 우리는 지금 여기 Placidus house system을 하기 때문에 이 좌우선이요. 12시에서 6시 방향으로 정확하게 나누는 데가 나눠지는 사람이 있고요. 또는 오른쪽으로 축이 기우는 사람이 있고 왼쪽으로 축이 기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경우는요. 만약에 지금 현재 오른쪽으로 축이 기운 사람은 기본적으로 ascendant하고는 각도를 안 맺어질 확률이 높은 거고요. 이 정확하게 사과 4등분이 될 경우는요. 이 4개 축이요. 정확히 맞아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경우는요. 어떤 행성이 하나의 진동이 되게 강력해요. 이 4개가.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4개 선은 하나만 있어도 다 좌우를 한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aspect를 맺냐 안 맺냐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축이 기운 상태에서 안 맺어지는 사람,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사람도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맺어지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지금 여기에서 오늘 수업을 할 거는 조금 이따 할 게 뭐냐면 ascendant를 중심으로 해서 이 어센던트, 그러면 ascendant의 conjunction이 되거든. 그러면 지금 이 토성이 ascendant하고 conjunction 됐을 때 나오는 해석이 또 있잖아. 그리고 이 ascendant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 sextile을 맺는 행성, 제가 칼라로 구분해놨거든요. Sextile 맺어지는 거, 그리고 스퀘어 각도를 맺어졌을 때, 그리고 trine 각도를 맺어졌을 때, opposition을 맺어졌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해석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ascendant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선생님들의 차트 안에서 우리 뭘로 해석을 했냐면, 예전에는 이 ascendant가 흙이야. 예를 들어서 지금 어센던트 흑사인이죠.
네.
흑사인이면 본질적으로 흙의 사인이 어센던트 통과가 가장 잘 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같은 흑사인이면 120도일 확률이 있다. 120도 확률이면 잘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어센던트 통과할 때 모든 게 통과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그럼 흑사인을 이제 중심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극성인 행성이 두 번째로 잘 나와요. 그죠? 마이너스 극성이 sextile 확률이 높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사인으로만 놓고 보는 거예요, 요거는.
네.
우리 어스펙트 안 맺고 그냥 순수하게 사인으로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보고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어쨌든 요거하고 지금 여기가 유지의 별자리잖아요. 유지에 있는 별자리들은요, 하드하게 나오겠죠. 그러면 유지에 있는 별자리들은 어센던트로 통과하는데 쉽지 않은 거야. 내가 여기 안에 있는 행성들을 내가 겉으로 밖으로 표현하는 게 쉽지 않을 거다. 유지 별자리. 이해 가셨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해석을 하면 돼요. 이제 그래서 좀 이따 이거 할 거고요. 오늘 원래 수업하려고 한 게 이제 목성까지는 해드리려고 했었으니까 목성 수업할게요. 그래서 요거 체크 한번 해보세요. 지금 여기 이제 토성과 목성 간의 어스펙트는요, 기본적으로 같은 연령대면은 아마도 지금 목성이 한 바퀴 삥 도는데 12년이 걸리고요. 한 사인 도는데 약 1년 정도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생일이 근접한 사람은요, 어스펙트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근데 1년 차이가 어스펙트가 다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어. 왜냐면 1년 이내에 이 각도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5도 이내에 각도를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에 그 retrograde를 하면 멀어졌다가 또 생일 차이가 난 사람하고 또 각도가 맞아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각도가 전혀 1년 이내에 한 번 맺으면 이제는 안 맺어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retrograde 해서 다시 돌아오는 확률이 있으니까 그럴 경우는 약 목성이 retrograde 하거나 토성이 retrograde 할 때 그 기간을 이제 감안을 하고서 해석해야 된다. 그래서 요것 또한 차트를 찍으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나이이지만 어스펙트가 맺어지는 사람이 있고요. 어스펙트가 안 맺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기본적으로 천해명 또한 천해명도 1년 중에 그래도 최소한 몇 개월은 retrograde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나이라도 어스펙트를 맺는 사람이 있고요, 안 맺는 사람이 있을 거다. 그거를 감안해서 해석해야지 무조건 너네들은 나이 같으니까 볼 필요도 없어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지. 어스펙트를 맺어졌는지 안 맺어졌는지 봐라.
그래서 그래도 우리는 이제 사인으로 놓고 보잖아요. 사인으로 놓고 보면 목성이나 아마도 토성은요, 같은 연령대의 사인은 거의 다 같을 거예요. 경계에 있지 않으면. 그래서 경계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도수의 끝자락, 도수의 앞자락 이런 분들은요, 경계에 있는 분들 그 사인 바뀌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고요. 목성 같은 경우는 확장, 진보, 진리에 대한 믿음을 추구하는 기능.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번 수업이 토성 수업이거든요. 토성과 관련된 수업이기 때문에 토성과 목성 간의 관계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토성이 목성하고 어떻게 맺어졌냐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번 수업이 오늘 마지막 수업이고요. 11월 8일부터 transit aspect를 할 거예요. Transit aspect는요, 기본적으로 그동안 공부한 거 전반적인 걸 가지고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실은 natal aspect는 조금 고정됐기 때문에 단순해요. 근데 transit aspect는요, 밑에 깔려있는 걸 되게 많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transit aspect 하면은 이제 많이 들으신 선생님들은 괜찮은데 처음 들을 때 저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하다 보면 적응이 되니까 괜찮은데, 그래서 이제 요거 11월 8일부터 transit aspect 지금 할 예정이니까 하실 분들은 사무실에 신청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제 transit과 이제 natal은 비슷하면서도 다르다. <laughs> 당연하죠. Transit은 사건으로 오니까. 근데 natal은요, 이미 나한테 주어진 거예요. Natal은요, 고정이니까 우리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하죠. 그래서 natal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모든 차트를, 그러니까 모든 걸 보기 위해서는요, natal을 반드시 알아야 돼. 그럼 나한테 주어진 게 있을 때 내가 그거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지금 이거 공부할 수 있는 그게 있기 때문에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저는 하나도 없는데 이거 공부하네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 transit에서 잠시 온 거예요. 잠시 오면은요, 조금 이따 그만둬요. 그래서요, 기본적으로 잠시 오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또는 두 번째, 방해자가 있어요.
음.
방해자. 그러면 이 사람이 진짜 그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인데 우리는요, 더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꼭 힘들게 하죠. 그래서 방해자 역할을 하는데 그 방해자의 역할을 하는 그 행성한테 내가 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내가 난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거는 예시를 해줘요. 그러니까 첫 번째, 원판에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원판에 없어도 잠시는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원판에 강력하게 있는데 transit에서 방해자 역할로 돌아가지고요. 나의 가야 될 길을 방해하는 거예요. 이거는 테스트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명확하게 알아차려라. 명확하지 않으면은요, 본인이 힘들다고 해서 타협해요. 타협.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원래는 가야 될 길은요, 타협하지 말고 가야 돼요. 그냥 심지 있게 쭉. 그래서 그렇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스펙트를 맺는 행성이 있고 맺지 않은 행성이 있는데, 목성과 토성은요, 본질적으로 명확하게 어스펙트를 맺냐, 아니면은 이 행성들이 하우스 안에 또 들어가기도 하잖아. 그러면 하우스 간의 aspect를 또 해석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하우스, 목성이 들어가 있는 하우스, 딱 그것만 놓고서 그 사인 해석을 하는 사람이 있어. 사인 점성학. 이제 또 하우스만 가지고도 해석할 수도 있어. 그것만 해도 되죠. 목성이 있는 곳, 목성이 있는 영역은요, 내가 확장될 수 있는 영역이야. 성장, 발전, 비전을 가지고 멀리 나갈 수 있는 하우스. 그래서 그 영역에서 내가 발전할 수 있다. 그냥 하우스만 놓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목성이 aspect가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이 목성이 성장할 수 있는데 도움을 받아요. 그런데 나는 그 영역에서 성장 발전할 수 있게끔 들어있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방해자가 있어. hard aspect로서. 그러면은 자기 자신을 잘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서 목성 같은 경우는요, 본질적으로 목성이라는 행성 자체는요, 행운의 별이에요. 그래서 행운의 별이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드하게 온다 할지라도 결과론적으로 보면은요, 아주 하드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일을 당하는 데 있어서, 내가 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하드하게 당했어. 내가 사기를 당했어. 예를 들어서 너무 조기해가지고 사기 당했어. 그러면 계속 사기를 당하겠어? 자기가 깨우치겠죠. 그러면 이 행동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데 너무 목성이 망가져 버렸어. 그러면은요, 사기를 치겠지 또. 그래서요, 목성형 성향이 강한 사람, 사수자리 성향이 강한 사람들이요, 기본적으로 자, 우리는요, 없는 걸 가지고, 이 목성형 성향이나 사수자리 성향은요, 없는 걸 가지고 말하진 않아요. 없는 걸 가지고 말하진 않고요. 조그만한 팩트를 가지고 키울 수 있는 확장 능력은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거를 가지고 크게 확장을 하니까 어떻게 돼?
뻥.
사기칠 수 있죠.
음.
그게 진실은 있어.
뻥. 뻥은 아니야, 언니.
<laughs> 진실은 있어.
진실이야. 우리 신랑이 사수거든.
<laughs> 진실. 그런데 그 진실을 가지고 확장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믿게끔 하는 거예요. 그것 또한 능력이야. 능력인데요. <laughs> 우리는 이 능력을 거기에 당하면 내가 바본 거죠. 그러면 지혜로워야 거기 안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수자리 성향이 강한 사람들, 목성형이 얘기한 거를요, 잘 알아들으면 돼요. 이 사람은 없는 걸 가지고 말하지는 않는다. 이걸 얘기. 그게 이제 본질이에요. 전혀 없는 거는 아니다.
토성은 내가 봐줘.
그러니까 이렇게 했고요.
신랑?
그래서 목성과 토성, 목성, 토성 이 관계성은 실은 모든 행성은요 어스펙트를 맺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하드이든 소프트이든 촉매제 역할을 하거든요. 움직이게끔 해줘요. 내가 움직여야 거기에서 경험이 생겨서 그 다음부터 이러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겠지 이 생각해요. 그래서 맺어주는 게 좋다. 그러니까 초급 강의할 때는요, 하드하거나 소프트하면 이 사람들이 겁을 내니까 차라리 안 맺는 게 나아 이렇게 말을 해요.
음,
차라리 하우스에 행성이 없는 게 나아 이렇게 얘기해. 하드한 거는 차라리 없는 게 낫죠. 생각해봐. 목성은 다 있으면 좋겠어. 토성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어. 이래. 근데 토성이 어딘가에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있죠.
음,
그 영역에서는요, 이 1차적으로 하우스에서 그 사람은요, 하드하게 느껴요.
음,
그냥 그 하우스, 저기, aspect를 맺든 안 맺든. 일단 하우스 있는 거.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게 토성이 dignity가 좋든 나쁘든 무조건 힘들다.
음,
기본적으로 이거는 팩트예요. 힘들다라는 전제하에 해석하면 돼요. 그런데 요거가 하드를 맺어주든 소프트를 맺어주든 토성을 활성화시켜야 하잖아. 활성화를 시켜야 내가 정말 나는 좀 일요일날 아침에 좀 늦게까지 잠자고 싶은데 잠 자려고 하면 엄마가 깨워. 마당 쓸어라 하고.
음,
그럼 난 죽겠는 거야. 근데 마당을 쓸다 보니까 건강해진 거야.
음.
그러니까 뭔가 활성화를 시켜주는 그 대상이 있으면 얘는요, 힘들어서 움직이든 뭐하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중요하죠. 이거. 그래서 목성과 토성의 conjunction일 경우, conjunction은요 밑에 그 뭐가 있냐면 화성 같은 그러한 에너지가 들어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너지가 들어있는데 conjunction이야. 그러면 멀리 도는 행성이 가까이 도는 행성한테 영향을 주기 때문에 토성이 목성한테 영향을 줘요. 얘네들은요 정반대의 행성이에요. 하나는요 밖으로 뻗어나가려고 하는 거고요. 하나는요 안에서 응축하려고 하는, 내 거를 지키려고 하는 거, 밖으로 못 뻗어나게. 예. 그래서 원심력과 구심력의 그 행성 중에 하나예요. 우리 원심력과 구심력의 행성의 퍼스널한 행성 중에 달과 태양을 원심력, 구심력의 행성으로도 보거든요. 태양, 달. 그리고 또는 금성과 화성. 요것도 원심력, 구심력으로 봐요. 정반대로 뻗어나가는 성질이 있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그러면 그중 이제 또 여기는 이제 conjunction이 됐어. 그런데 conjunction은 화성과 같은 성향이고, 그리고 natal의 conjunction은요 혼합된다. 서로 섞인다. 용용. 그러니까 뭐냐면 conjunction이기 때문에 나는 토성의 영향을 받지만 때때로 목성도 나온다는 거예요. 같이. 두 개 같이 혼합돼서 나와. 그 멀리 도는 행성이 transit에서는요, 멀리 도는 행성이 아니 그 transit 하는 행성이 영향을 주거든요. 무조건. 여기에서는 두 개 섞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멀리 도는 행성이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토성이 영향을 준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에